그 바쁜 시기를 보내면서 스물한 살 때부터 스물다섯 살 때까지 저에게 세 가지 습관이 생겼습니다. 그 세 가지 습관이 제 삶의 기초 체력이 되어서 제가 살면서 무언가에 도전하고자 했을 때 원동력이 되고 근간이 되는 그런 힘이 되어주었습니다. 성공하는 것은 운도 많이 필요하고 노력도 필요하지만 성공한 사람이 그곳에서 오랫동안 유지하는 것은 법칙이 항상 똑같다라고 자기는 생각한다. 그건 뭐냐면은 무언가를 더 잘하는 것이 아니라 안 하는 것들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남들이 하는 건데 당연히 누리는 건데 그 누리는 것으로부터 자기를 절제하는 것. 아마 저 기사를 보시면서 좀 어색하셨을 것 같아요. 저도 어색했거든요. 차인표는 뭐 오래된 연예인이고, 네, 옥스퍼드는 굉장히 유명한 오래된 학교고, 소설, 베스트셀러, 이렇게 서로 관련이 없어 보이는 단어들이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오랜 시간 연예인으로 알고 있던 차인표라는 자가 어떻게 소설가가 되었을까? 이 사람의 삶 속에서 어떻게 연결되었을까? 이것이 아마 궁금하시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만약에 그것이 궁금해서 이 자리에 오셨다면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의 마음속에도 아, 틀에 박힌 일상에서 벗어나서 뭔가 새로운 것에 도전하고 싶어 하시는 그 소망이 자리를 잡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오늘 제가 해드리는 이야기가 혹시나 여러분들께 작은 자극이나 모종의 그 변화를 꾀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야기를 풀어보겠습니다. 뭐 온라인이나 언론에 나와 있던 기사 이런 내용이 아니고요. 아마 아무도 몰랐던 그런 이야기들일 거예요. 예, 지금부터 차인표라는 제목의 단편 소설을 한 편 읽는다 생각하시고 그냥 편안하게, 네, 네, 편안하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천구백육십칠 년생입니다. 네, 천구백육십칠 년 시월 달에 은평구 응암동에서 태어났어요. 네, 거기 어떤 단칸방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열네 살로 넘어가던 무렵에, 어, 저희 아버지는 저희 어머니랑 이혼을 하셨어요. 어, 저희는 그 은평구 응암동에서 어머니와 삼형제가 계속 같이 살았습니다. 뭐 지금도 그렇겠지만 그 당시에 대한민국에서 한 동네에서 이렇게 이혼한 여성이 세 아이, 아이를 데리고 사는 거는 참 어려운 일이었을 것 같습니다. 네. 경제적으로도 그렇지만 이 사회적인 시선, 또 비판이 있잖아요. 네. 이 이혼 가정으로 낙인 찍힌 그런 삶에서 어머니는 어떻게 해서든지 벗어나 보고자 주체적인 삶을 살고 싶어서 미국행을 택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어머니와 저와 제 동생은 천구백팔십 년도에 미국 비자, 이민 비자를 신청을 해서 그 칠 년을 기다렸다가 천구백팔십칠 년이 돼서 미국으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네, 그 당시에 저는 스물한 살이 됐어요. 주립대학에 바로 들어갈 수 있었던 건 아니고 저는 처음에 그 뭐 영어도 못하고 공부도 잘 못했거든요. 그래서 전문대학교, 네, 지역에 있는 전문대학, 아무나 갈 수 있는 지역대학에 가서 이 년제 대학에서 영어를 배우고 학점을 잘 따서 나중에, 어, 미국, 어, 뉴저지 주립대학교로 전학을 가게 됐습니다. 제가 그 학교를 다녔던 사 년이 제가 지금 돌아보면 제 삶에서 가장 가난하고 가장 쪼들렸던 시간이었습니다. 하루하루 사는 게 마치 광야를 걷는 것 같았어요. 일하고 공부하는 중에 그 다음 날이 어떻게 될지, 내일이 있을지, 이것이 가장 불안하고 힘든 그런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 시간들이 지금 돌아보면 가장 축복된 순간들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다양한 직업을 저도 경험을 했었고, 뭐 식당 뭐 웨이터부터 페인트 칠, 뭐 사립정신병원에서 간호보조원, 뭐 편의점 알바, 무슨 잔디깎기, 뭐 여러 가지 하여튼 노동이 필요한 일들을 했었는데, 그런 일들을 하면서 현장 현장에서 저처럼 사정이 어렵고 어, 무언가 일을 해야 하는 그런 절박한 젊은이들을 많이 만났어요. 어렵고 힘든 시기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다양한 사람들을 가장 많이 만난 그 기간이 제가 대학에 다니던 그 사 년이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가짜뉴스처럼 제가 금수저였고 뭐 일을 안 해도 되고 미국 가서 파티나 다니고 이렇게 할 수 있었다면 과연 저한테 지금과 같은 사람을 바라보는 관점이 생겼을까? 다른 사람의 마음에도 다른 사람에게도 다 사정이라는 것이 있고 그들의 아픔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을까? 생각해보면 그렇지 않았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인간은 편할 때가 아니라 불편하고 힘들 때 성장하는 것 같습니다. 편함은 정체라는 틀을 짜서 그 인간을 가둬버립니다. 하지만 불편함은 극복하려는 의지를 만들고 그 의지는 행동을 촉발해서 곧 구체적인 삶의 변화로 이어지지 않나 싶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혁신이라고 부르죠. 네, 그때 저를 돌아보면서 저는 그것을 깨닫습니다. 저는 매일매일 하루하루를 버티면서 어떻게 해서든 이 삶에서 보다 나은 삶으로, 덜 불안한 미래로 가려고 저를 혁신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 바쁜 시기를 보내면서 스물한 살 때부터 스물다섯 살 때까지 저에게 세 가지 습관이 생겼습니다. 그 세 가지 습관이 제 삶의 기초 체력이 되어서 제가 살면서 무언가에 도전하고자 했을 때 원동력이 되고 근간이 되는 그런 힘이 되어주었습니다. 그 세 가지는 바로 읽기, 쓰기, 그리고 운동하기입니다. 네, 쓰기는 처음에 편지 쓰기에서 시작됐어요. 네, 한국에 계신 아버지, 이제 아버지를 두고 왔으니까 또 저의 친한 친구 한 명이 어, 고등학교 동창이 있었는데 그 친구와 저희 아버지께 어, 편지를 계속해서 썼습니다. 그 당시에는 뭐 이제 그 핸드폰도 없던 시절이고 카카오톡 이런 거 없었고 장거리 전화는 너무 비싸고 그러니까 편지 이외에는 어떤 의사소통 수단이 없었어요. 저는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구십일 년까지 사 년 동안 한국에 계신 제 아버지께 총 육십 통의 편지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제 친구에게는 백 통이 넘는 편지를 보냈습니다. 참고로 남, 여자친구가 아니고 그냥 남자, <laughs> 그냥, 그냥 친구. 먼 훗날 제가 한국에 와서 연기자가 되고 이렇게 이름을 알리고 잘 살고 있을 시점에 제 친구가 그 시절에 저한테 받았던 모든 편지를 두꺼운 폴더에 정리를 해서 차인표의 청춘이라는 이름으로 저에게 돌려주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간직하고 있고요. 또 제 아버지 같은 경우에는 돌아가신 후에 보니까 제가 대학 시절 아버지께 보냈던 편지들을 육십 통을 다 간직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것을, 어, 유품으로 돌려받았습니다. 이천육 년은 제가 마흔 살이 되던 해입니다. 이 해에 제 삶의 방향에 대한 큰 고찰이, 성찰이 있었고, 그래서 이천육 년부터 삼 년 동안 저는 연기자로서의 활동을 십에서 일로 줄였습니다. 네, 저는 그 삼 년 동안 거의 티비나 영화에 출연을 하지 않았어요. 그 대신에 그 시간에 한국 컴패션이라는 구호단체에서 자원봉사자로 일을 하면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어, 그 시점에서 저의 쓰기 습관은 편지 쓰기에서 일기 쓰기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첫 일과가 이제 일기 쓰기로 시작을 해요. 그리고 다짐을 하죠. 오늘 있을 일들을 한번 떠올려 보고 오늘 내가 어떠한 자세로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이 일들을 할 것인지, 만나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대할 것인지에 대해서 한 번씩 미리 리허설도 할 수 있고 다짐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습니다. 여기 있는 책들이 다 일기장들이고요. 이거는 이제 한 해가 지나가면서 아마 이천칠 년에 감사한 것들을 썼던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일기를 썼습니다. 십팔 년째 쓰고 있고요. 이것을 보면 제가 몇 날, 몇 월, 며칠 날 어떤 기도를 했으며 어떤 말씀을 읽었고 누구를 만났고 무엇을 먹었고 어떤 생각을 했고 어떤 행동을 했는지가 다 나와 있습니다. 기록이 쌓이니까 이제 이건 더 이상 기록이 아니라 저의 개인 역사책이 된 거죠. 이것을 보면 저는 저, 제가 어떤 사람인지 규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내 앞에 어떤 새로운 결정이 있을 때, 판단하기 어려운 일이, 일이 있을 때 저는 제 일기장을 보면서 다시금 제가 어떠한 사람이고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저 스스로에게 묻곤 합니다. 자신의 정체성은 남이 아닌 자신한테 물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내가 나로부터 확인할 수 있는 길은 자신의 기록을 통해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기는 훗날의 후손이나 뭐 자손들한테 읽으라고 쓰는 게 아니고요. 내일의 자신에게 읽으라고 쓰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첫 번째 습관은 쓰기였고요. 두 번째 습관은 읽기입니다. 당시 저의 두 번째 습관은 읽기였는데요. 공부하고 일하느라고 시간이 얼마 없었습니다. 그래서 읽을 시간이 없었어요. 그래도 잠들기 전 몇 분은 저의 온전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매일 밤 잠들기 전에 꼭 책을 읽습니다. 어젯밤엔 특히 아주 긴 장편 소설을 읽었는데 제가 처음 읽었던 그 소설과 같은 소설입니다. 제일 첫 번째 완독한 책. 네, 어젯밤에 제가 읽었다는 그 책은 바로 도스토옙스키가 쓴 카라마조프의 형제들입니다. 그 책을 저는 몇 달 동안 나눠서 자기 전에 조금씩 조금씩 읽었습니다. 그러면 과연 제가 스물한 살, 스물두 살 때 카라마조프의 형제들을 다 완독을 하고 그것도 외국어로 그 책을 다 이해를 했을까요? 네, 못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 있어서 그 책의 내용보다 더 중요했던 것은 제가 그 책을 완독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 두꺼운 책을 다 끝냈다는 그 뿌듯함, 그리고 그 뿌듯함에서 오는 자신감, 그것 때문에 그 책을 읽고 난 후에 뒤에 다른 소설들, 그보다 좀 얇은 소설들, 네, 좀 덜 어려워 보이는 소설들을 아주 쉽게 도전하고 읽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독서는 그야말로 홀로 해야 하는 일입니다. 읽는 거는 뭐 누가 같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고 오로지 자기 자신의 몫이죠. 따라서 내가 나를 어떤 독자로 평가를 해놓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는 카라마조프의 형제들을 다 읽었다는 그 단순한 사실 하나 때문에 저 스스로를 꽤 수준 높은 독자로 평가를 <laughs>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부터 독서의 즐거움을 찾았다고 할까요? 자신감이 생겼다고 할까요? 네, 그렇게 되었습니다. 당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작가는 법정소설을 쓴 존 그리셤이라는 작가였고요. 어, 이야기를 짧게만 해드리면 이 작가를 좋아하게 된 이유는 이 작가가 변호사 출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작가의 소설을 읽기 전에 저는 어떤 선입견이 있었냐면 소설은 소설가가 써야 한다는 선입견이 있었어요. 이 사람은 변호사인데 법정소설을 썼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뭐 마흔 권이 넘는 그런 소설을 쓰고 있습니다. 저는 이분을 보면서 고정관념을 깼습니다. 아, 변호사가 소설을 쓸 수 있으면 나도 쓸 수 있겠구나. 그리고 오늘 제가 여러분 앞에 서기, 서기로 결정한 이유 중에 하나 역시 그 가능성을 여러분들께도 제시해드리고 싶습니다. 변호사가 썼고 연예인이 썼으면 여러분들도 당연히 쓰실 수 있습니다. 다만 쓸 수 없다는 틀에 박힌 생각에서 먼저 벗어나셔야 되죠. 여기서 빠져나가는 방법은 내가 경험하지 않았던 것들을 경험하고 바라보지 않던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사람을 이해하는 것, 사건과 현상을 해석해 보는 것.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죠? 바로 독서를 통해서입니다. 독서를 하면 일상에서 접할 수 없었던 낯선 생각의 영역으로 들어갈 수가 있고요. 그곳에서 평소 하지 않던 생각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익숙하지 않던 것들을 접하면서 사유가 깊어지고 우리들의 세계가 확장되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저의 습관, 운동하기입니다. 뭐 운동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니까 지금처럼 유튜브가 없었으니까 그냥 틈만 나면 그 팔굽혀펴기만 했어요. 식당에서 웨이터 할 때도 그냥 쟁반 이렇게 옆에다 놔두고 쉬, 손님 없는 휴식 시간에 네, 복도에서 하고. 그런데 그렇게 뭐 틈틈이 조금 조금씩 했는데 그 운동이 저한테 너무나 많은 것을 돌려주었습니다. 외로울 때 운동이 저한테 친구가 돼주더라고요. 기운이 빠졌을 때는 컨디션을 끌어올려주는 비타민이 돼주었습니다. 심지어 먼 훗날 제가 연예인이 될 때 원조 몸짱이라는 타이틀을 네, 다른 연예인들과 다른 구별화되는 그런 원조 몸짱이라는 타이틀을 저에게 어, 선물해 주었습니다. 운동하는 습관이 그 주인에게 주는 가장 의미 있는 선물은 바로 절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절제할 수 있는 사람은 세상 어디에를 가든 살 수 있습니다. 적응할 수가 있거든요. 절제는 자신감을 또 불러일으킵니다. 나이가 들어도 해낼 수 있다는, 그 누구보다 잘할 수 있다는 자신감. 운동이 그렇게 스스로에게 자신감과 절제를 선물합니다. 네, 오른편은 쉰다섯 살 때, 아, 왼편은 스물두 살 때, 네.
네, 삼십삼 년이 지났는데 평생 운동이란 친구와 네, 함께 했더니 저런 선물을 저에게 해줬습니다. 여러분도 어떤 종목이든 무엇이든 운동은 반드시 하셔야 돼요. 매일매일 숨 쉬는 것처럼, 먹는 것처럼, 주무시는 것처럼 운동을 평생의 친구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듯 쓰기, 읽기, 그리고 운동. 이 젊은 시절 저의 낙이자 친구였고 또 평생 습관이 된 이 세 가지 때문에 저는 변화할 수 있는, 네, 도전할 수 있는 그런 근간이 도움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것들을 매일 했어요. 매일 저축하듯이 반복해서 조금씩 조금씩. 그때 익혔던 이 습관들이 긴 세월이 흐르면서 제 삶에서 여러 가지 도전을 가능케 하는 기초 체력이 되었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저는 한국으로 다시 귀국을 했습니다. 약 한 팔 개월간 백수 생활을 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벤치에서 오늘은 어느 지역에 가서 일자리를 구해볼까? 예, 전화번호 책을 뒤지면서 궁리를 했습니다. 그렇게 무엇이든지 도전해 볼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문득 길거리를 가다가 탤런트를 모집한다는 네, 공고를 보게 됐습니다. 어, 나도 연기자가 한번 돼보면 어떨까 생각을 품기 시작했고요. 그래서 응시를 했습니다. 엠비씨 공채 탤런트 전국에서 지원한 수만 명 중에서 남자 일곱 명, 여자 열여덟 명을 뽑았는데 제가 남자 중에 일 등으로 합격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근데 뭐 박수, <laughs> 박수 받을 일 같지는 않은데 감사합니다. 네. 근데 이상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에서 떨어졌잖아요. 그런데 엠비씨에서 어떻게 저 같은 사람이 최고 점수를 받았을까요? 이제 먼 훗날 제가 이제 유명해진 다음에 어떤 피디가 저한테 와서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사실을. 그해 천구백구십삼 년에 엠비씨에서 탤런트를 또 뽑는데 그 심사위원들끼리 회의를 해서 지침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을 뽑을지. 어, 올해는 조금 연기력이 떨어지더라도 어, 정식으로 연기 공부를 안 했더라도 특이한 사람들을 뽑아보자. 뭐 예를 들어서 외국에서 공부를 해서 외국어를 좀 한다거나, 뭐 운동을 많이 해서 몸이 좋다거나, 아니면은 다른 직장 경험이 있거나, 세 개가 다 저죠. 네. 그런데 제가 걸어 들어오니까 네, 저에게 최고 점수를 준 겁니다. 제가 이것을 미리 알았을까요? 엠비씨에서 천구백구십삼 년에 이런 사람을 뽑는다는 것을 알았을까요? 몰랐습니다. 지금 돌이켜서 생각해보면 제가 한 일이라고는 포기하지 않은 일, 그거 하나였던 것 같아요. 첫 번째 문을 열려고 했더니 안 열렸어요. 그래서 저는 두 번째 문 앞으로 갔습니다. 또 열려고 했는데 또 안 열렸어요. 그래서 돌아서서 가버릴까 하다가 세 번째 문까지 마지못해 갔습니다. 그런데 합격은 세 번째 문 뒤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문이 열리지 않은 것은 실패입니다. 실패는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타인이 정해주는 것입니다. 하지만 세 번째, 제가 문 앞에 가서 만약에 그냥 돌아섰다면 그것은 실패가 아니라 포기입니다. 포기는 스스로 정하는 거예요. 그런데 스스로 포기할지 말지를 정했더니 제 삶이 이렇게 변화가 되었습니다.
포기의 반대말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단어, 도전입니다. 끌어낼 도의 싸움 전자예요. 틀에 박힌 내 삶 속에서 나의 가능성을 끌어내기 위해서 싸우는 것, 나를 감싸고 있는 그 틀과 싸우는 것, 그것이 바로 도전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도전을 할 수 있게끔 만드는 기초 체력이 바로 좋은 습관들입니다. 누구나 할 수 있고 이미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그것들, 읽기, 쓰기, 운동하기, 이 세 가지를 저는 도전을 꿈꾸는 여러분들께 추천을 합니다. 우리는 모두 자기 자신이라는 책을 써나가고 있는 작가들이에요. 이 책은 누가 써, 대신 써주질 않습니다. 온전히 스스로가 써내야 하는 책입니다. 이 책을 쓰는 여러분이 고독하고 힘들 때, 지치고 어려울 때 좋은 습관은 여러분의 친구가 돼줄 겁니다. 여러분의 의지가 지쳐서 포기하고 싶어 할 때 좋은 습관이 대신 나가서 여러분을 대신해서 싸워줄 거예요. 이것이 인생의 전반전을 모두 마친 제가 내린 결론입니다. 이십오 년 전에 왕초라는 드라마를 했어요. 거지왕 왕초라는 드라마. 네, 엠비씨에서. 그래서 제가 왕초 역할로 나왔는데 그 이제 세트장에서 찍는데 염천교 밑에 이제 거지들이 우글우글하고 이제 그 시장을 찍는데 거기에 그 보조 출연자분들이 많이 계셨거든요. 시대극이니까. 근데 어떤 아주머니가 이렇게 그래서 추운 겨울에 찍는데 너무 추워 보이셔서 제가 핫팩 같은 걸, 네, 그걸 하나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십 년이 흘렀습니다. 네, 이천구 년에 제가 케이비에스에서 명가라는 사극을 또 찍는데 용인에서 어떤 보조 출연자분이 저한테 오더니 할머니가 아, 아는 척 하는 거예요. 막, 아, 반갑다고, 왜 이렇게 티비 자주 안 하냐고. 십 년 전에 왕초 할 때 핫팩 줬던 사람이라고 받았다. 그때, 그때 너무 고마웠다는 얘기를 십 년 후에 하시는데 제가 그분을 보면서 이분은 이 보조 출연이 이분의 직업이었구나. 되게 소중한 직업이었고 이것을 십 년 넘게 하면서 자식들 학교도 보냈을 것이고 살림도 챙기셨을 것이고 그렇게 열심히 살아, 살았었구나. 그분을 보면서 아, 이렇게 한 분 한 분의 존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는 그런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보조 출연자분도 너무나 훌륭하신데 그 핫팩을 건네셨던 작가님의 성품과 섬세함, 그건 아무나 하는 거래요.
그건 아무나 다 네.
<laughs>
네, 사실은 그분, 그분 때문에, 그때가 이천구 년이거든요. 그분 때문에 이보출이라는 어떤 직업을 정하게 된 거예요. 저, 저도 이제 소설을 제대로 배운 사람이 아니니까, 네, 대학교 뭐 문창과를 나온 것도 아니고 경제과 나왔거든요. 네, 근데 이제 현장에서 대본을 많이 읽었죠. 그 스토리텔링이라는 게 소설이랑 뭐 대본이 그 뿌리는 어쨌거나 스토리텔링이라는 같은 근간을 이루고 있으니까. 네, 그래서 독자나 시청자들과 소통하는 법을 또 이야기가 전개되는 방식을, 네, 그런 것들을 통해서 좀 현장에서 체득을 한 게 아닌가 싶고요. 그런데 글이라는 게요, 소설이라는 게 제 생각에는 장면을 묘사를 잘하거나 문장을 수려하고 아름답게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이 소설이라는 거는 작가가 바라보는 세상을 어떻게 해석했는지를, 어떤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는지를 이렇게 알려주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는 소설, 그러니까 소설을 쓸 때 가장 중요한 점은 다른 사람의 아픔을 공감할 수 있느냐, 그들에게도 사정이 있고 어떤 피치 못할 일들이 있다는 것을 같이 상대 입장이 돼서 공감을 해야 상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아무리 내 쪽에서 혼자 생각해봤자 외부에서 그건 관찰하는 묘사는 나올 수 있지만 내적인 이야기는 나올 수가 없죠. 그래서 소설의 주인공이 되고자 하는 대상들을 의 아픔을 공감하는 마음, 네, 그것이 글쓰기를 하는 어떤 주된 목적이자 동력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제가 책을 썼다고 해서 다른 인생의 뭐 모든 전반적인 걸 잘, 잘 하거나 <laughs> 제가, 제가 오은영 박사님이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잘 몰라요, 저도. 모르지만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술 마시는 사람이 제일 끊기 어려운 이유는요, 주변에 다 술 마시는 사람만 있어서 그래요. 술 안 마시기로 결정하잖아요. 그러면 주변에 술 안 마시는 친구들을 더 많이 만들어야 됩니다. 그게 다른 데 있어서도 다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네, 어떤 삶을 살기, 살기로 결정하면 그 안에 내가 살기로 결정한 삶이 행동으로 이어지고 그 행동이 주변을 바꾸는 것 같아요. 루틴은요, 물론 무엇인가를 할 때 루틴을 정해놓고 몇 시에 일어나고 몇 시에 자고 중간에 무엇을 하고 이건 중요하다고 생각은 하는데, 그 루틴을 하는 이유는 무언가 이루고자 하는 게 있어서잖아요. 목표가 있어서. 그런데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루틴을 만드는 순간에 잘못하다가는 그 루틴 안에 또 안주를 하게 되거든요. 네, 그러면 그 루틴이 또 다른 하나의 틀이 되어서 자신의 생활을 이렇게 올가매서 그 루틴 밖으로 나가는 것을 막을 수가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스스로를 한 번씩 챙겨보고, 네, 지금 이 루틴이 과연 나의 삶의 시선이 나만을 바라보고 있느냐, 그리고 나는 어떤 목적이냐, 네, 동기가 무엇이고 목표가 무엇인지를 한 번씩 챙겨보는 그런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두 분에게 박수 주세요. 아.
그 책에 제가 추천사를 썼어요. 아마 그래서 저를 그렇게 칭찬을 했나 본데, 네, 네. 박찬호 선수 얘기가 나왔으니까 일례로 작은 거 하나만 말씀을 드리면, 크리스마스 이브 날이었나? 똑똑 문이 두드리길래 열어봤더니 그 친구가 온 거예요, 혼자. 밖에 있으면 너무 유혹이 많아서 그냥 형네 집에서 있으려고 왔어요. 그래, 뭐 할까 그랬더니 거실에서 <laughs> 참선하자고 <laughs> 저한테 명상하는 거 알려주겠다고 앉아서 이렇게 <laughs> 명상을 했어요. 그래서 찬호야, 뭐 오늘 그래도 크리스마스인데 이렇게, 이렇게 보내면 어떡하니, 넌 총각인데. 그랬더니 성공하는 것은 운도 많이 필요하고 노력도 필요하지만 성공한 사람이 그곳에서 오랫동안 유지하는 것은 법칙이 항상 똑같다라고 자기는 생각한다. 그건 뭐냐면은 무언가를 더 잘하는 것이 아니라 안 하는 것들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남들이 하는 건데 당연히 누리는 건데 그 누리는 것으로부터 자기를 절제하는 것. 그게 크리스마스 때 남들 파티할 때 같이 나가서 파티하고 어디든 가면 얼마나 환영을 받았겠어요, 박찬호가 그 당시에. 그죠? 하지만 그런 데서 스스로 빠져나와서 자기만의 시간을 갖고 명상을 하고 이런 삶을 사는 모습을 보면서 어, 저도 아, 그래서 이 친구가 이렇게 메이저리그로서 성공을 할 수 있었구나. 네, 그런 어, 생각을 했었습니다. 네.
박수 주세요.
음.